너무 귀엽다. 음, 오프닝 보소. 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블루캔입니다. 자, 오늘 할 게임은 인조이, 예, 한국에서 만든 크래프톤사에서 이제 만든 어, 국산 심즈 시뮬레이션 게임이라고 하는데요. 일단 기본적으로 사양이 되게 높은 게임이더라고요. 저도 이제 사양이 웬만해선 뒤지지가 않는데, 와, 진짜 사양 엄청나요. 자, 일단은 뭐 창작 모드라는 거 이런 것도 있는데, 자, 일단 새로 하기를 해서 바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런 것도 누를 수 있는 거야? 어린이, 청소년, 청년, 중년, 장년, 노인. 아, 노인은 약간 꾸부정하게 있네요. 어, 이런 디테일. 어, 좋아. 자, 요런 디테일이 조금 있고. 애부터 해야 되나? 애부터 하면 안 되겠지? 애부터 하면은 아마 엄, 부모를 만들어야 될 가능성이 있거든. 이런 심즈 약간 요런 거는. 일단 청년으로 대충 해놓고, 타고난 변하지 않는 성격의 특성입니다. 아, 잠깐만, 사운드가 좀 큰데? 잠깐만요. 음, 중재자. 와, 이거 뭐야? 느긋한, 친화적, 우유부단, 침착한, 완고한, 자신만만. 규범준수, 전통, 권력, 사랑, 가치관 약간 요런 게 있네. 휴식과 평화를 중시하며 게으른 경향이 있다. 평온 감정을 자주 느끼고 신난 감정의 지속시간이 짧아. 활력 욕구가 빠르게 감소하고 누구와 관계 쌓기가 수월하다. 내가 원하는 저 이상향 같은 걸로 하는 것도 재밌긴 하겠다. 정반대에서 어떻게 하는지도 관찰하기도 하고. 오. 아, 이거 중에서 하나만 선택이 완료 가능한 건가요? 협력자, 안전주의자, 전문가, 탐구자, 예술가, 개인주의자, 인기인, 야심가, 사랑꾼, 봉사자, 사회운동가, 완벽주의자, 요런 게 있네요. 여러 가지가 있다. 뭘 해야 좋지? <laughs> 이런 거 뭐 많이 해봤어야 알지. 이걸로 한번 선택을 해보자. 아, 요렇게 딱 하나 선택을 할 수 있구나. 어, 어, 아, 요렇게, 어. 아, 귀도 앞뒤 이것도 가능하고, 위아래 요것도 되고. 아, 눈 크기. 눈 크기 같은 것도 조절이 되네요. 이거는 옆으로. 오.
이거는 각도고, 귀찮아서 프리셋으로 합니다. 저도 귀찮긴 하네요. <laughs> 뭐 커만 시간 아까워. 대충 한번 해볼까요? 어.
A few moments later.
기질 아까 뭐였더라? 몰라. 대충 선택해. 안정적인 삶. 이걸로 선택하고 완료. 완료하기. 됐어. 자, 이 상태에서 어떻게 시작을 하죠? 가족을 창조할 시간입니다. 일단 해볼까? 이번엔 여성 캐릭터를 한번 꾸며보자, 그러면. 어, 여성 캐릭터도 꽤 이쁘다. 이 옷은 뭐죠? <laughs> 참 뭔가 성실해 보인다, 그죠? 어, 이거 딱 어머니 느낌인데? 이렇게 하고 가족 생성. 아, 요렇게. 됐어. 요거 건너뛰고. 자, 보면은 도시를 선택할 수가 있는데 도시가 이렇게 세 개가 있어. 도원은 한국의 대도시를 연상시키는 평행우주 도시 중 하나입니다. 쿠칭쿠는 어디야? 여기는 인도네시아 휴양지, 블리스베이, 미국의 해안도시. 와, 여기 예쁜데? 블리스베이는 이거 나 지티에이에서 본 것 같아. <laughs> 나, 나 여기, 여기 지티에이에서 본 것 같아. 여기서 사람 죽이고 다녔던 것 같은데. <laughs> 도원으로 가볼까? 자, 도원으로. 우리 헬조선으로 가봅시다. 오, 이거 뭐임? 자, 이사할 집을 선택하세요. 자, 일단 뭐 여기 한번 해서 플레이 눌러보자. 부지를 구입할 수 있네. 새 집과 배치된 가구가 유지된 상태로 입주합니다. 야, 씨, 오만 오천 원 있는데 오만 이천 원이라고? 여기 꽤 비싸네. 야, 좀 싼 데로 가. 도원빌라 만 원, 이천 원. 어? 이천 원이야. 몰라, 이따 가봐. 자, 제일 싼 데로 출발. 어휴. <laughs> 지도 구성. 어휴. <laughs> 돈 치트 사용. 어, 뭐야? 아, 이거 누르니까 돈이 생겨버렸어. 아싸, 게이드. 야, 이거 내가 직접 조정하는 거구나. 일단 뭔가 그래픽이 일로 들어오니까 뭉개졌네. <laughs> 아니, 아니, 아까 그 에이아이 이거 밖에서는 뭔가 되게 깔끔하고 괜찮았던 캐릭터가 왜 여기 들어오니까 이렇게 뭉개졌죠? 아니, 어떻게 된 거예요, 이거? 아, 안녕하세요.
Dolce Tong? Quiver Clay.
Musu.
Huh.
Levina's clear mutter.
Yesi.
Hmm.
어,
Tumaya Maya.
Vondilio Sani.
Chabu.
약간 진짜 대화가 심즈어네. 좋아. 자, 일단 내 부지는 있기 때문에 집을 한번 건설해볼까? 그 만들어져 있는 거 한번 보자. 와, 쩌는데요? <laughs> 이렇게 만들 수 있다고? <laughs> 아니, 이거 겁나 멋있잖아. 프리셋 써요. 아, 그냥 쓸까요, 프리셋? 아, 프리셋 이거 너무 좋은데? 초보가 왜 이렇게 힘들게 해요? 야, 돈 많으니까 한 만 이천 원 한 요 정도 쓰자. 아, 이 정도는 써야 되지 않겠어, 기본적으로? 오케이, 오케이. 요 정도 써. 자, 요렇게 됐어. 됐다. 여기가 우리 집이야. 우리 부모님께서 사준 소중한 집이지. 자, 실례합니다. 크, 나의 첫 거주지라니. 왜, 왜 뭐 걱정이라는데? 스마트폰, 일정, 공과금. 아, 공과금도 내야 돼? <laughs> 일정. 일정 이런 것도 써요. 어우, 야, 이거 왜 이렇게 뭔가 복잡하지? 안에 가구 마음에 안 들면 가구만 바꾸고 벽지 바꾸고 하면 된다. 자, 들어왔어. 어, 컴퓨터도 있어요. 좋은 집이야. 여기 왜 앉았을까 얘? 뭐하냐? <laughs> 사색에 잠겨있는 건가? 뭘 하면 좋은 걸까? 야, 테이블 닦을 때 슥슥 소리도 나네. 진짜 완전 심즈 그 자체네요. 잠깐만, 그러면은 영상 제작하기, 능력 행동, 가치관 행동, 일반 행동 요런 것들이 있는데, 카르마 행동은 또 뭐야? 과소비하기, 최근 이슈 검색하기. 그래서 돈값 하냐고? 아직은 모르겠어. 그러니까 할, 할 수 있는 거는 되게 많아서 진짜 약간 심즈 보는 느낌으로다가 이제 볼 것 같긴 한데, 이게 나중에 디엘씨가 나왔을 때 좀 걱정이긴 하거든요. 근데 심즈처럼 디엘씨를 무한정으로 소환할 수 있는 약간 요런 게임이라서. 일반 행동, 모의 투자 연습하기, 마우스 닦기. 그 뭐지? 심즈에서는 막 여러 가지 것들을 볼 수가 있던데. 클릭해서 포커스, 아, 여기 있다. 아, 그래. 이거 찾고 있었어. 지금 내 심, 심이란다. 저 조이의 상태가 어떤지 그걸 좀 보고 싶었거든. 화장실. 여기 화장실은 여기 있고. 와, 이거, 야, 이 색깔은 진짜 옛날 화장실 그거 아니냐? 좀, 뭐 직업이라도 좀 뭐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개인 행동, 동거인 부르기, 앉아서 신문 읽기, 몰래 방귀. <laughs> 아, 혼잔데 뭐 어때? 주식 투자하기. 아! 주식 투자하기 했어? 주식 한번 투자해줘야지. 야, 하락 추세야, 임마! <laughs> 오, 갑자기 급상승했어. 이거 어떻게 된 거야? <laughs> 자, 건강서적 읽고 싶어? 이거를 하면은 양코인 획득할 수 있다는데? 이거 저기를 가봐야 되나? 어, 도서관 같은 데가 없나? 도서관 여기 있다. 여기로 이동. 자, 그럼 한번 이동을 해봅시다. 건강서적을 읽고 싶다. 자, 빠르게. 아, 이렇게 실시간으로 이동하는 모습을 보여주는구나. 지금 빨간불이죠? 아, 여기가 도서관이야. 오. 자, 그렇게 에이알 도서관으로 오게 되었습니다. 자, 실례합니다. 건강서적 읽기. 요런 거 해줘야 돼. 자, 이거 읽는 동안 시간이 가는 거니까. 운동 능력이 일 레벨로 올랐대. 방금 걷기 했다고? <laughs> 엽서 쓰기, 정리하기, 책 넣기. 약간 요런 거 되고. 아, 책 읽는 것 자체가 운동 능력인가 봐. 자, 읽었어. 오케이. 자, 여기 퀘스트 같은 건가 봐요. 냥코인 획득했어. 자, 신호 안 지키면 어떻게 되나도 좀 궁금한데요. 어, 빨간불이지만, 어, 해봐. <laughs> 어, 어, 치겠다. 어, 치겠어. <laughs> 탑승이 불가능한 차량이래. 오, 나쁜 짓도 할 수 있는가? 차 훔치기 가능? 역시 인간은 사회의 악일지도 몰라요. 자, 갑자기 끼어들기! 어, 근데 사고는 안 나는데? 일단은, 어, 뭘 해야 될지를 모르니까 지금 참 애매한 상황이 됐네요. 문 같은 것도 권한 설정 같은 게 가능하네. 이럴 줄 알았으면 심즈를 많이 해볼 걸 그랬다. 손 깨끗하게 씻어주고. 요리하기, 샐러드, 핫케이크, 달걀 토스트, 달걀 식빵, 달걀 토스트. 자, 요리도 해봐.
그러니까 직장을 구해야 되는데 직장을 어떻게 구하는지 모르겠네. 자, 요리를 이렇게 해서, 아니 오븐에 넣는다고요? 베이킹을 하는 건가? 이럴 수가. 오븐에 넣었더니 이렇게 요리가 만들어졌어요. 먹어 먹어. 자, 이제 먹어. 아니 앉아서 먹어. <laughs> 컴이나 핸드폰으로 구할 수 있을 거예요. 요것도 휴대폰으로 가능할 듯? 어... 직업 여기 있다. 직업 소방서. 뭐 구인공고가 지금 소방서밖에 없어? 정규직, 알바. 일단 알바를 해야겠지? 보험 분식, 편의점 여기 있다. 편의점으로 가자. 카운터? 편의점 카운터 지원하기. 운이 좋습니다. 새로운 자리가 생겼고요. 지원하면 직장에서 심사를 하며 취업 확정되는 대로 연락드리겠습니다. 오케이, 지원해. 아, 여기다. 사장님 일하러 왔어요. 근무복으로 갈아입기. 아, 여기 있다. 오케이. <laughs> 이러고 앉아있네. <laughs> 자, 여기 퀘스트가 떴네. 오전 매장 청소하기, 바닥 닦기. 자, 여기도 청소해주고, 아까 화장실 바닥도 청소를 했었죠. 이렇게 세 개 청소를 해주고, 그 다음에 테이블 닦기도 있어요. 자, 여기도 닦아주고, 좋아. 자, 요것도 닦아주고. 아, 이렇게 퀘스트가 이게 나오네. 아, 좋다, 좋다. 자, 그 다음에 테이블 닦기 이런 거 해주고, 삼 회니까 요거 딱 세 개. 자, 지정해주고, 과자 매대 물건 정리하기. 자, 오케이, 됐고요. 자, 그 다음에 카운터 지키기. 됐어. 자, 요거를 육십 분 동안 이제 지키면 되는 것 같습니다. 오. 자, 오케이. 자, 시간. 오케이, 완료. 자, 이제 곧 있으면 퇴근 시간. 자, 퇴근하기 전에 정리 한번 해주자. 어, 알아서 이제 시간 되니까 근무복을 딱 벗네요. 자, 근무복 벗었고. 자, 이제 집으로 가기. 어? 뭐야? 택배 상자? 이거 뭐야? 취급주의 택배 상자 이거 뭐야? 이거 개방해도 되는 거야? 저 뭔가 얻었어요? 책 여러 권? 읽으려다 타이밍을 놓친 여러 권의 책입니다. 정리하기, 중고로 판매하기도 있네요. 판매 가격은 오 뮤에서 이십 뮤까지 할 수 있다. 건축 모드에서 중고 판매대나 돗자리를 구매해 물건을 올려두고 가격을 책정하면 판매할 수 있대요. 십오. 근데 지금은 안 되는 건가? 자, 차를 한번 구매를 해보죠. 캐스퍼.
구매하기. 캐스퍼를 지금 주문하시겠어요? 현대 캐스퍼 차량과 함께라면 시간과 공간의 제한에서 벗어나 원하는 곳이라도 언제든지 갈 수 있습니다. 아, 이게 내 차구나. 자동차 사진 찍기. 에스엔에스에 올려. 나 이번에 차 샀다 하고 올려. 차를 직접 구매를 해봤는데요. 수리하기 막 이런 것도 있어. 탑승, 운전석. 돈이 좀 많이 줄어든 것 같다. 이거 누가 쓰러뜨렸네. 어, 야, 와, 야, 차량 운전도 되네. 대박. <laughs> 대박 사건. 근데 차량 운전이 뭔가 차량 운전하는 느낌이 아니라 뭐라고 해야 되지? 장난감 자동차. <laughs> 약간 그런 느낌이 들어요. 아니 뭐 후레쉬라도 좀 켜봐. 어, 조명 켜기 여기 있다. 비상등 켜기. 아, 이렇게 하면 좌회전으로 간다 킬 수 있고. 자, 일단 여기서 오, 오, 탭키 누르니까 이 안쪽으로 볼 수 있네요. 야, 내비게이션 켜봐. <laughs> 너 어디였지? <laughs> 아, 반대쪽이었어. 어이, 아가씨, 여기 타실래요? 조이 승차시키기. 아, 진짜 타네? <laughs> 진짜 타. 태웠어. 낯선 여자가 차에 탑승했다. 아니, 아니 저기요. <laughs> 여기 왜 <laughs> 타라니까 진짜 타는 게 어딨어요. 야, 이렇게 내려주니까 또 내리네요. 도로가 넓으니까 되게 좋네요.
A few moments later.
어, 뭐야, 하원이 있잖아. <laughs> 런닝이네, 런닝. 오, 자, 올라왔어요. 자, 약속 종, 어, 오케이, 도착. 자, 좋아. 데이트를 하게 됐어. 사실 기다렸대. 여기 식당 아님? 아니, <laughs> 주방에 내가 들어왔어. <laughs> 주방에 내가 들어왔는데요? 내가 할 수 있는 건 뭐 딱히 없는데. 앉기도 이거 보면은 막 같이 앉기라든가 약간 이런 것도 있어야 되거든.
Hmm.
지금 시작합니다. 이게 뭐야? 공과금? 아니 잠깐만요. 공과금이요? 뭐, 뭐, 뭘 시작하는 거야? 지금 데이트 시작하는 거야?
Majo?
뭐야 이거? <laughs> 아우, 내 돈 진짜.
Ah.
납부하기. 자, 공과금 납부도 해주고. 어, 여기로 왔구나. 아, 중앙공원에 데이트하러 왔구나.
아, 여기 하온이 왔네. 아, 그러네. 여기 이제 미션이 이제 뜨네요. 막 연인이 되면은 이제 누워서 대화하기, 선물 사주기, 의상 추천해주기, 약간 요런 게 있네. 호호. 저 일단은 인조이 지금 거의 한 다섯 시간 정도 플레이를 해보고 있는데, 약간 심즈 같은 느낌의 리얼리티한 그런 캐릭터의 감성이랄까? 약간 A, 요새 이제 에이아이 이미지 같은 것들 보면은 약간 리얼리티한 에이아이 이미지로 이렇게 나오는 것들이 있잖아요. 다른 차원의 세계관에서 지금 생활하는 이런 모습들을 이제 보여주고 있는데, 일단 플레이 방식은 약간 심즈랑 비슷한데 버그도 조금 있는 것 같고, 진짜 말 그대로 얼리 액세스 게임으로 개발 지금 중간에 게임을 내놓은 것 같아요. 그래서 아직 많이 부족한 느낌이고, 편집이라든가 건축 약간 요런 거는 괜찮다 치더라도 뭔가 유아이 상호작용하는 게 조금 어렵달까? 약간 그런 것도 좀 있고, 하여튼 뭔가 좀 복잡해서 좀 디테일한 튜토리얼을 한 번쯤 만들어줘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그 다음에 이 캐릭터가 조-, 그 유아이들이 전체적으로 단번에 딱 보여지는 느낌이 많이 없다? 그래서 설명서를 얘네가 이제 해놨긴 했어요. 푸시캣 가이드라고 해서 이렇게 해놨는데, 솔직히 이거 누가 이게 일일이 찾아봐. 그래서 요거는 그냥 간편하게 튜토리얼 같은 걸로다가 설명을 다 해줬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 그래서 저같이 이런 류의 게임을 잘 못하는 사람들한테는 아, 조금 어렵다? 약간 요런 느낌이 더 큰 것 같아요. 그리고 지도 구성이 없는 게 생각보다 많아. 뭐 기타, 공원, 상점 등 공용부지 막 이런 것도 써놨는데 막상 보면은 이걸 직접 갖다 대봐야 알아요. 또 확대가 안 되니까 이렇게 겹쳐져 있는 것들은 마우스로 이게 보기가 되게 힘들어요. 이런 좀 귀찮은 게 있고, 그리고 공원이면 공원 마크가 따로 있다던가, 아니면은 저 뭐 식당이면 식당, 경찰서면 경찰서 모양 요거를 좀 갖다 놓거나 약간 이래야 되는데 그런 게 없어. 오히려 심즈보다 지금 현재는 못한 상황입니다. 그리고 카르마 보고서 이것도 종합 카르마, 그러니까 모든 캐릭터에 대해서 이걸 자꾸 관여하라고 하는데, 이거는 어느 정도 친밀도가 나면 가야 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거든. 이게 모든 사람을 다 관리할 수는 없잖아요. 친밀도 같은 거라든가 이런 거. 그래서 이런 것도 왜 위험하지? 라는 생각이 더 많이 들어. 사, 야, 사망? 죽은 애가 있어? 동물과 상호작용했어. 난 동물과 상호작용한 게 없는데 동물과 상호작용이 된 게 있네? 맞아, 동물하고도 지금 상호작용이 안 되고, 그 다음에 요런 오브젝트 같은 거라든가 저 뭐야 요런 거, 요런 것도 만들어 놨으면 뭐 타기라든가 약간 요런 것도 있으면 좋았을 텐데 그런 것도 전혀 없어요. 그 계단은 또 이렇게 천천히 내려와.
내려오면 또 내가 움직일 수 있어. 이런 것도 뭐 그냥 한, 한번 타보기 약간 이런 것도 되면 좋을 텐데 그런 것도 없고. 이거 봐. <laughs> 몸으로 밀쳐. 그런데 클릭하면 상호작용도 전혀 안 돼. 약간 요런 좀 아쉬움들이 좀 있지 않나. 그리고 차량 주차장, 이렇게 내 전용 주차장이라고 한다면 다른 차량이 세워지지 않아야 되는데 다른 차량이 세워진다거나, 그리고 차량이 갑자기 사라진다거나, 아싸리 가는 모습을 그냥 다 보여주든지. 그리고 비 오면은 여기도 이제 비가 와서 안 보여져 가지고 내가 클릭을 해서 그 와이퍼 이거 끼리끼리 해준 거를 한다든지, 이런 리얼리티 시뮬레이터를 만들었으면 솔직히 그런 거 있어야 된다고 보거든요. 이거 봐, 차 갑자기 사라지잖아 지금. 이거 봐, 갑자기 나타나 또. 약간 요런 조금 뭔가 어색해. 그리고 차량끼리 부딪혔는데 닿지도 않았는데 이런 표시가 또 뜨거든요. 이것도 좀 그렇고. 그리고 이런 사고 같은 걸 냈으면은 지티에이처럼 차량이 찌그러지는 모습이라던가 약간 요런 거라도 있던가. 지금 또 차 사라졌잖아 지금. 진짜 완전 미완성 게임이야. 다섯 시간 동안 일단 진득하게 해보긴 했습니다만 여러가지 상호작용들 약간 요런 게 조금 아쉬워요. 그리고 얘네가 요구하는 사양치에 비해서 실질적으로 이제 커스터마이징에서는 되게 아 이거 그래픽 많이 잡아먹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막상 인게임 들어가면은 그렇게 많이 잡아먹을 것 같은 느낌도 안 들어요. 이건 개발 시간이 조금 더 있어야 하지 않나. 아, 조금 많이 좀 아쉬운 부분들이 많네요. 저는 개인적으로 유아이들이나 이런 설명 같은 게 조금 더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게 제 개인적인 평입니다. 어, 나쁘진 않아요. 그래서 심즈 같은 류의 게임이 좀 고프시다 하시면은 하셔도 되는데, 아, 지금 당장은 하기에는 좀 애매하지 않나 라는 생각이 조금 더 지배적인 것 같습니다.